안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laughs> 빨리 좀 해결이 돼서 이렇게 보는 일이 많이 줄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야기를 앉아 계신 분들에게 보다는 이 집회, 이 낯선 집회를 쳐다보고 있는 오가는 시민들에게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말을 좀 하는 동안 목도 좀 가다듬으시고 이렇게 이거 힘드셨으니까 잠깐 좀 쉬시고 이렇게 하십시오. 뉴타운이 시작이 된 게 2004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입니다. 잘 생각해보면 뉴타운을 하면 새 집을 얻는다고 내 돈 아무것도 안 들이고 내가 갖고 있는 집 하나만 내놓으면 새 집을 얻는다고 했던 사람들은 여기 계신 주민들이 아닙니다. 그 당시 서울시장, 그 당시 국회의원, 그 당시 시의원들이 그렇게 속이고 다녔던 겁니다. 그 바람에 법이라는 거, 개발사업이라는 거 영문도 모르고 사셨던 주민들이 성큼성큼 도장을 찍어줬습니다. 그렇게 넘어간 사업이 10년째 제자리 걸음입니다. 자, 묻겠습니다. 과연 뉴타운 재개발 사업은 주민들의 탐욕 때문에 일어난 것인지 아니면 정부와 서울시와 구청의 정책 실패 때문에 일어난 것인지 묻습니다. 저는 단언코 뉴타운 재개발 사업은 선량한 주민들을 속여서 각종 개발 사업 바람을 넣어서 사회 기반 시설을 무임승차하고자 했던 정부와 서울시의 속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엄격하게 말하면 정책 실패입니다. 그런데 엉뚱하게 그 책임을 다 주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사업이 잘 안 되면 정부가 서울시가 나서서 아, 지금은 사업이 잘 안 되니 지금 빨리 해제해서 지금 유행하고 있는 도시재생 사업이나 다른 주거환경 정비 사업으로 전환을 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 사업 억지로 억지로 시켰던 건설사들 빚 많이 받았다고, 빚 많이 냈다고 억지로 이 사업 끌고 왔던 조합들 힘들다고 이 사업 억지로 억지로 끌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임대아파트 비율을 줄이는 특혜를 줬습니다. 용적률을 30% 이상 올리는 특혜를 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사시는 동네 재개발 사업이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백약이 무효입니다. 왜냐하면 뉴타운 재개발 사업은 애초부터 부동산 투기에게만, 부동산 거품에게만 유리한 사업이었기 때문입니다. 정부나 서울시는 제 돈 안 들이고 기반시설을 뺏어가고 조합과 건설사는 자기 돈 안 들이고 수많은 이익을 빼갔습니다. 임대료가 한참 높을 때에는 건설사들은 자기 돈 하나도 안 들이고 10배까지 가까운 이익을 땡겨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사업이 잘 안 된다고 제 돈 조금 들어갔다고 이 돈 찾겠다며 조합원들한테 소송을 걸고 있는 게 지금 2015년 뉴타운 재개발의 현실입니다. 저는 여기 계신 분들이 좋아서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지역에서 이웃 사촌이라고 불리는 사이끼리 멱살잡이를 했던 세월이 10년입니다. 그동안 형님, 아우 하면서 지냈던 사이끼리 조합 측근이네 아니네 하면서 멱살잡이를 해서 살아왔던 세월이 10년입니다. 그 세월 동안 뉴타운 재개발하면 새 집을 얻을 수 있다고 거짓말했던 그 서울시와 정부, 국회의원, 시의원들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저는 여기에 앉아서 경찰이 쳐놓은 저지선 안에서 그나마 목소리 높여서 외치는 것만이 이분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이고 이분들이 갖고 있는 선량함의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우스운 얘기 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지지난주에 송파구의 주민들은 그 지역에서 개발되는 개발 이익을 인근 지역과 나눠 가지는 것을 반대한다며 시장실을 점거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경찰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늘 자기 것을 더 얻고자 하는 가진 자들은 늘 떵떵거리며 국회의사당을 들락거립니다. 후원회장이라는 이름으로, 지역 유지라는 이름으로 떵떵거리며 국회의사당을 들락거립니다. 그 사람들이 이렇게 여러분처럼 이 자리에 앉아서 목성껏 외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 사람 주머니에 있는 돈이면 국회의원이건 시의원이건 다 쫓아와서 아 어르신, 아 선생님 해드려야죠, 해드려야죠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올라간 법이 국회에 60개가 넘습니다. 도정법 개정안 국회에 계류된 것만 49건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생색내느라 거기에 한두 건이 있을 뿐이지 나머지 법률이 다 뭔지 아십니까? 용적률 개발하는 거, 융자 확대하는 거, 어떻게 해서든 사업자 등 떠밀어서 사업 진행시키려고 하는 법이 부지기수입니다. 이런 요지경속 끊어내야 됩니다. 저는 작년부터 굉장히 쉽게 얘기했습니다. 뉴타운 재개발 시작한 사람들이 뉴타운 재개발 중단하면 됩니다. 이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뉴타운 재개발을 시작했던 사람들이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이었고 사업을 추진했던 시장이었고 지역에서 사업을 관리하는 구청장이었다면 이 사업을 중단하는 사람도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이어야 하고, 그 다음에 사업을 진행했던 서울시여야 하고, 그간에 수많은 기반시설들을 무임승차했던 구청장이 이 사업을 끝내야 됩니다. 이게 가장 상식에 부합하는 방식인 것이고 여기 앉아 계신 주민들이 원하는 겁니다. 부탁컨대 여기에 계신 분들 더 이상 거리로 내몰지 마십시오. 어렵더라도 제 집 고쳐가면서 물새는 지붕 고쳐가면서 그렇게 살던 10년 전에 그 시간으로 돌려주십시오. 그게 여기 앉아 계신 주민들이 바라는 전부 다입니다. 주머니에 있는 평생을 일구었던 거짓 없는 노동의 대가로 일구었던 삶의 주거 터전을 뺏지 말아주십시오. 이게 과한 욕심이라면 대한민국은 존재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 제발 시끄럽다 여기지 말고 이 길을 지나시는 분들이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이 착하신 분들을 자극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는 양이 화가 나면 얼마나 무서운지 알고 있습니다. 사자도 여우도 내쫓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더 이상 선한 양들을 자극하지 말기를 당부드립니다. 가급적 국회가 그 책임을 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저희도 작은 힘이지만 늘 곁에서 돕겠습니다. 그리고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서민들과 함께하는 노동당 서울시당의 김상철 위원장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그러면 제가.